스마트폰 시대의 건강관리 필수품인 웨어러블 기기, 시계, 밴드 등 다양한 형태로 사람 몸에 찰싹 달라붙어서 심박수, 혈압, 운동량 등 몸에서 벌어지는 일들을 빠짐없이 체크하는데요. 앞으로 다가올 원격 의료 시대 필수품이기도 한 웨어러블 기기지만 사람의 활동 과정에서 부딪히고 늘어나고 심지어 끊어지는 경우도 허다합니다. 그런데 이번에 한 국내 연구진이 잘라져도 스스로 복원되고 작동되는 신소재를 개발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한 언론사를 통해 공개된 신소재는 가위로 센서를 잘라도 십 초 만에 다시 정상 신호가 돌아오는가 하면 가위로 잘라낸 줄을 다시 갖다 대기만 해도 달라붙어버리는 놀라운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이것이 바로 세계 각국에서 연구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 꿈의 신소재, 일명 자가복원 신소재입니다. 그런데 한국은 이미 이 년 전인 이천십팔 년 일월에 자가복원 신소재를 개발하는 데 성공한 바 있습니다. 굳이 열을 가해서 붙이는 게 아니더라도 상온에서 스스로 원래 모습을 되찾으려는 자가 치유 기능을 가진 고탄성 소재를 개발한 건데요. 한국화학연구원에서 공개한 이 고탄성 물질은 긁히고 부서져도 삼십 분 만에 스크래치가 사라지고 잘라진 면이 다시 붙는 놀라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만약 이 기술이 상용화되면 자연스럽게 손상되는 일상생활의 모든 물건이 자동으로 원래 모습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예를 들어 도로 포장 용도로 쓰이는 아스팔트에 자가복원 신소재를 활용하면 쉴 새 없이 망가지는 도로를 손보기 위해 차선을 막고 교통정체를 유발하면서 사람이 직접 위험한 작업을 할 필요가 없어지게 됩니다. 또 실수로 떨어뜨린 스마트폰이 박살난다거나 가벼운 접촉사고 때문에 자동차 범퍼가 찌그러지거나 스크래치가 나도 스스로, 게다가 공짜로 고쳐지는 것도 가능합니다. 실제로 수원대학교 신소재공학과 홍영근 교수 연구팀은 지난 이천십사 년 아스팔트에 이러한 고분자 물질을 섞는 방식을 통해서 스스로 강도를 회복하는 아스팔트를 만드는데 성공했다는 사실을 학회에 발표한 바 있는데요. 문득 지금으로부터 약 삼십 년 전에 봤던 영화 터미네이터의 티 천이나 엑스맨의 울버린이 떠오릅니다. 비록 아직까지는 총 맞고 칼 맞고 뚫려도 죽지 않고 살아남는 인간을 만들어내진 못하겠지만 적어도 자동으로 수리되는 물건 정도는 머지않아 볼 수도 있겠습니다. 이번에 새롭게 알려진 마법의 웨어러블 기기 소식을 접하면서 스마트폰, 자동차, 통신, 건축 등 셀 수도 없이 많은 대한민국의 앞선 기술력에 약점으로 여겨졌던 소재 산업에서도 세계를 앞서가는 높은 경쟁력을 가지고 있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조만간 다른 영상을 통해 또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궁금한 점에 대한 댓글은 언제든 환영하면서 좋아요 버튼, 구독하기 버튼도 눌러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